안녕하세요. 쌀쌀한 날씨에 뜨끈하게 순두부찌개 한번 끓여볼게요. 재료와 양념 준비만 되면 순서대로 따라 끓이면 되니까 정말 간단합니다. 돼지고기 다짐육을 넣어 끓이는 순두부찌개지만 고기 대신에 바지락을 넣어도 되고 둘 다 없다면 양념만 더 추가하면 되는데 뒷부분에서 알려드릴게요. 순두부 한 봉 다 넣을 거고 이 인분 기준입니다. 대파, 양파, 애호박, 마늘은 꼭 들어가야 하는 채소고 다짐육은 약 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제일 먼저 순두부에 물기를 빼줄 건데요. 재료를 준비할 동안 체망에 받쳐서 물기를 빼줘야 국물 맛이 더 좋습니다. 그동안 재료를 손질할게요. 이제 냄비에 기름을 한 스푼 두르고 고기 먼저 볶아줄게요. 고기 없이 볶으면 기름을 두 스푼 넣습니다. 고기 겉이 다 익었을 때 고춧가루를 넣어 고추기름을 내줍니다. 쉽게 탈 수 있으니 최대한 약불로 맞춰서 볶아주세요. 적당히 볶아지면 대파와 양파를 먼저 넣어 더 볶을게요. 일 차로 양념을 하는데 여기서 국간장 두 스푼을 넣어 볶아 향을 더 좋게 만듭니다. 오래 볶지 않고 살짝 볶은 후에 육수를 넣어요. 육수가 없다면 물을 넣고 참치액이나 굴소스를 더 추가해서 감칠맛을 더해주세요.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애호박과 마늘, 그리고 취향에 따라 청양고추도 추가합니다. 그리고 순두부는 수저로 큼직하게 뚝뚝 떼서 넣어줍니다. 순두부를 모두 넣고 끓어오르면 간을 보고 부족한 간은 소금이나 새우젓으로 맞추면 되는데 순두부찌개는 약간 짭조름하게 간을 맞춰야 더 맛이 좋습니다. 시판 양념 필요 없이 정말 진하고 얼큰한 순두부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맛있다.